예수님께서 로마 군사들에게 고문을 당하신 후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서 골고다로 올라가셔야 했습니다. 골고다 성경에 보니까 해골이라는 뜻입니다. 그곳에서 십자가 처형을 했던 것이죠. 아, 근데 십자가에 처형당하는 죄수는 그냥 그 골고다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이제 못 박히게 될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 하면은 세로 부분이 있고 이렇게 가로 부분이 있죠. 그 세로와 가로, 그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죄수가 지고 올라가는 것은 가로 부분입니다. 그래서 나무로 된, 그러니까 손을 벌려서 못을, 못에 박혀야 되기 때문에 거의 뭐 일 미터 오십에서 이 미터 정도 되는 그 정도의 나무를, 무게는 얼마인지 모르겠죠. 그런데 절대 가벼운 나무는 아니었을 것이고요. 또 매끄러운 나무가 아니었겠죠. 아주 거칠은 나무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로마 군사들에게 고문을 당하셨으므로 바로 그, 그 이맘때에 딱 이때예요. 예, 지난 어, 저희가 그 성경의 땅 여행을 이스라엘에 저희가 갔던 곳이 바로 이 골고다 언덕입니다. 비아 돌로로사죠. 아, 근데 이제 왜 그 중요한 곳을 정신도 없을 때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왜 거기를 가나 나 이해를 못했는데 나중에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 왜냐하면 지금 그 골고다 비아 돌로로사는요, 그냥 시장 바닥이 돼버렸어요. 그냥 남, 남대문 시장 같이 주변에 그 길에 수많은 가게들이 있고요. 그리고 호객행위를 하고, 거기서 제일 많이 들은 말이요, one dollar, one dollar. 그래서 뭔가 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 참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십자가를 빌려주는 비즈니스를 저희가 이제 사진 보시면 우리 <laughs> 그거 가지고 참 너무 어수선하고 복잡하지만 의미는 너무 크죠. 예수님께서 그 길을 올라가셨는데 결코 짧은 기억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나무를 지고 예수님께서 그 길을 올라가시는 것이 너무나 힘드셨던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알지만 예수님께서 감당을 못하십니다. 그래서 쓰러지시죠. 근데 그 옆에서 예수님을 도와줄 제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군사들이 쓰러질 때마다 또 채찍을 가했을 것이고, 그래서 일어나 애쓰셔서 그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가시려 했지만, 그래서 로마 군사들이 어쩔 수 없어서 그 길에서 구경하고 있던 을 붙잡습니다. 그가 이십일 절에 나오죠. 마침 알렉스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이 구레네라는 것은 아프리카입니다. 시몬이라는 이름은 그 히브리 이름이죠. 유대인이었는데 아마 북아프리카에 사는 디아스포라 이민자였다가 예루살렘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왔던 순례자였을 것입니다. 그가 이제 워낙 떠들썩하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는 그 올라가시는 골고다 길에서 구경을 하고 있었는데 로마 군사들이 그를 잡았습니다. 로마 법에는 그걸 거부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이야기하죠. 그가 억지로 억지로 예수님과 같이 가게 된 것이, 예수님이 짊어져야 할 십자가를 지고. 여러분, 구레네 시몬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이날은 구경하다가 얼떨결에 걸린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 사람이 잡힌 것입니다. 십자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에게나 헬라인들에게나 로마인들에게나 수치였습니다. 그러니까 시몬은 아, 내가 wrong time에 wrong place에 있었구나, 잘못된 시간에 잘못된 곳에 있었구나 생각을 했을 것이에요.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면서 야, 너무나도 재수없는 날이다 라고 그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이시며 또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기 전까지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요, 예수님과의 만남을 악연이라고 생각했을 것이고요, 그날을 그의 인생의 최악의 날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중에 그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대신 억지로 짊어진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요, 신실한 크리스천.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예, 그런, 그런 증거가 있나요? 있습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힌트를 찾아볼 수 있어요. 참 이 시몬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할 때마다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그 섭리고 은혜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 중에 그 사람이 뽑힌 거 아니에요? 잡힌 거 아니에요? 아, 재수없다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 그것이 그에게는 너무나 큰 축복이었던 것이죠.
그 증거가 뭐냐? 두 가지 힌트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첫째는 오늘 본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침 이 구레네에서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여러분, 이것은 그냥 보통 소리예요. 그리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만 이야기해요. 근데 마가복음에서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부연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은 한 사람을 소개할 때에 누구의 아들이라는 소개를 하죠. 그렇죠? 예, 세베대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 뭐 이렇게 소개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누구의 아들이라고 소개하지? 누구의, 예. 그러니까 사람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알렉 아마 아, 뭐 성경에서 그 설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추측을 하고 그 배경을 우리가 알렉산더 루포라는 사람은요, 마가복음을 읽는, 읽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누가 들어도 알렉산더와 루포 하면 아, 그 사람들, 그 신실한 믿음의 형제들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알려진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네, 믿음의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알렉산더와 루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을까요? 그의 아버지 시몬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을 겁니다. 또 한 가지 힌트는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보세요. 주 안에서 택하심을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 이게 참 엄청난 어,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의 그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그가 문안 인사를 하는 과정 가운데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 어, 여기서 루포가 또 나옵니다. 성경 전체에 루포라는 이름이 딱 두 번 나오는 거 아세요? 바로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 이때 루포가 나오고요. 또 한 번이 바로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일 절입니다. 네, 거기서 루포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학자들은요, 거의 확실하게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에서 나오는 루포와 로마서에서 나오는 루포가 같은 인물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요, 우리는 아주 흥미로운 결론을 내리게 되는 거죠. 자신의 어머니라고 불렀던 바로 구레네 사람 아내였던 것이죠. 역시 바울의 친어머니라고 바울이 자신의 영적 어머니라고 부를 정도로 이 루포의 어머니는 정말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였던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죠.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추측을 해보십시오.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정말 그냥 얼떨결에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올라가면서 예수, 예수를 바로 옆에 같이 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때문에 내가 이 고생을 한다. 에? 이게 웬 가문의 수치냐? 내가 지금 유월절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왔는데 지금 이게 무슨 꼴이냐? 이런 생각을 하고 골고다까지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는 들었을 것인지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그의 온 가족이, 그의 아들들이, 그의 아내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섬기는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을 걸어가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예수 동참한 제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어디 갔는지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죠? 부활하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기록을 보면 그들이 모여서 두려워서 문을 닫고 있었다고 이야기하죠. 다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나 비록 자의가 아니라 타의였지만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한 사람은 이 구레네 사람 시몬 한 명이었습니다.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얼마나 큰 특권이, 특권이요? 축복입니까? 여러분, 지난 화요일 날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은혜요, 특권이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우리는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육체에 우리는 기뻐해야 하는 자 가지고 주님 따르는 거 영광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십자가 지고 주님 따르는 것이 영광. 아멘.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이 영광이에요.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것을 알게 된 것이지요. 예. 저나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이 신앙의 여정 가운데 늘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십자가 지고 주님 따르는 것은 나에게 큰 영광이요, 특권이요, 축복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내가 애쓰고 수고하는 것, 내가 땀 흘리고 눈물 흘리는 것, 여러분 그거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은혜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에 이르렀을 때에 십자가에 예수님 못 박았습니다. 십자가에 위해서는 못을 박았는데 양 손에 못을 박았죠. 손바닥에 못행할 수 없습니다. 당연하죠. 찢어지죠. 그래서 이 손목, 손목에 뼈가 있지 않습니까? 이 뼈를 지탱, 뼈, 뼈로 지탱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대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손만, 양손만 박으면 이 몸이 견딜 수가 없죠. 매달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양발을 포개서 또 대못을 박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면 이제 양발과 양 손으로만 이제 지탱을 하고 있으니 숨을 한번 쉬는 것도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이 처형이 너무나도 잔인하고 너무나도 아픈 고통스러운 처형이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한 하루, 이틀, 삼 일 정도를 십자가에서 매달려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통 가운데 죽는 거예요. 너무나 잔인한 처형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가 제삼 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오전, 오전 아홉 시입니다. 그랬더니 로마 군사들이 예수님의 옷을 또 갖기 위해서 저들이 제비를 뽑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 양옆에 두 명의 강도들이 있었습니다. 오른쪽과 왼쪽에 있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예수님에게 당신의 나라에 임하거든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말하시기도 힘드신데 그냥 강도가 주님의 나라에 임하시거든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말에 꼭 말을 하셨어요. 위해서. 예. 한마디 하기도 힘든데, 힘드신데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내가 너와 그에게 구원을 선포하시죠. 여러분, 이 구원받은 강도는요, 절대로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증거하는 사례입니다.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냥 마지막 순간, 그가 숨을 거두는 마지막 순간에 주님, 주님이 구원자이심을 그가 믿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할 때마다 늘 이 진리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요, 마치 이 강도와 같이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사람들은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성전을 헌다면서, 사흘 만에 다시 건축한다면서, 그럼 네가 네 자신을 구원해봐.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너를 믿을게. 이렇게 예수님을 향해 삿대질을 하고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즉 정오가 되었을 때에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정오는 여러분들 가장 밝을 때이죠. 근데 이상한 자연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어둠이 덮었습니다. 세 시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세 시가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주님께 맡기나이다. 주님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아주 특이한 일이 세 가지가 일어났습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 일이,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그 순간, 숨을 거두신 그 순간 세 가지. 첫째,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성소, 여기서 말하는 성소는 지성소를 이야기합니다. 성소와 지성소가 있죠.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커튼이죠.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두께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지성소에는 그 누구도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의 깨어짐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감히 접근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는 그 순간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것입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강조하죠. 누가 의도적으로 찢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찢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그 성소 휘장이 찢긴 것은 우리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것이에요. 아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지만 이제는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의 몸이 찢어지신 것, 그것은 곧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이라는 거예요. 그 길을 새로운 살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오늘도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입니다. 두 번째 또 특이한 일이 있었는데 무엇이냐면요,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무덤이 열리고 거기서 죽은 자들이 살아 돌아온 것입니다. 이거 엄청난 일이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 보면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이게 도대체 왜 이런 사, 이런 일이 있습니까? 아주 특별한 일이죠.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일어났다. 왜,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사망의 권세, 어둠의 권세를 예수님께 하는 것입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제 그를 믿는 자들에게 영생이 있고 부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흘 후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고 부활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사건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에 대한 이방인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방인들의 신앙 고백. 구 절 오늘 보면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마태복음을 보니까 백부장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는 것을 고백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왜 이런 기록이 있을까요? 왜 이방인들의 신앙 고백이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현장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알고 있죠. 그 이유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요, 유대인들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은 모든 민족에게, 열방에게 선포되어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요 나의 주로 고백하는 날이 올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시기를, 중간 역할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직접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이게 살 길을 열어주셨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하는 가 필요했죠. 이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기도하고 회개하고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얻은 것이에요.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부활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다시 죽어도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놀라운 십자가의 복음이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져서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이 십자가의 복음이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져서 이방인들이었던 우리에게까지 이르게 되었고, 우리도 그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이 자리에 있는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날마다 여러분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금요일 날 그와 같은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감사해요, 감사. 감격입니다. 그리고요, 우리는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함을 즐거워하는 것이. 그리고 우리에게 누군가가 그 복음을 전해줘서, 전해주어서 우리가 그 복음을 듣고 우리가 우리 또한 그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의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타내는 삶을 사시다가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 <laughs> 오늘 저녁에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